바쁘신 분들을 위해 가지고 먼저 가장 궁금한 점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자동 초점이죠. 이 자동 초점 같은 경우 사진 촬영에 있어서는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진 않다, 쓸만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영상 촬영에서는 조금 많이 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최신 바디에 비교해 가지고 조금 많이 느린 편인데 그렇다고 아예 못 쓸 정도는 아니다. 그래도 웬만한 촬영은 가능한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장점은 뭐냐 이러면은 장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진이든 영상이든 품질 자체가 굉장히 뛰어나다. 사진인 같은 경우에는 RAW 파일의 수준 자체가 굉장히 높아요. RAW 파일이라고 다 똑같은 건 아닌 거 아시죠? 아무튼 그래서 이 RAW 파일 자체의 수준이 높기 때문에 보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때 거의 최고급기와 같은 느낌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이 점이고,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 bitrate가 200Mbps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후반 작업에서 색보정이 생각보다 굉장히 잘 된다. 이 점 같은 경우에 굉장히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파나소닉 루믹스 S5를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이 바디가 나온 지 이제 꽤 됐으니까는 뭐 스펙이라든지 어떤 뭐 기계적인 이런 것보다는 이 실사용 위주로 오늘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많은 예제 파일과 예제 영상들을 준비를 해가지고 제가 쓴 느낌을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솔직하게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사진에 대한 리뷰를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에 관한 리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 스펙시트에 보면은 방진 방적이 나와 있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테스트를 안 하고 지나가면은 아쉽기 때문에 제가 굳이 테스트를 해 봤습니다. 우선 방진 방적 테스트 같은 경우에 이 먼지라든지 이런 걸 이용하기 어려우니까는 기존에 하던 대로 5분 동안 물 뿌리는 실험을 해 봤어요. 그래서 이 완전 소나기가 내릴 때보다는 조금 모자라지만은 그렇다고 그 보슬비 같은 건 아니고 웬만큼 비가 이제 심하게 내리는 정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카메라를 꺼놓고 이렇게 테스트를 하면은 이거는 테스트가 너무 쉬우니까는 카메라는 이제 항상 촬영을 할 수 있도록 5초마다 한 번씩 촬영이 자동으로 촬영이 되도록 이렇게 세팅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물을 뿌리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카메라에서 금방 물이 쭉쭉 흐르죠. 이 정도니까는 아마 여러분들 이제 샤워하는 정도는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5분 동안 물을 뿌리면서 가만히 놔둬 봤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물을 끄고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을 해 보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카메라는 정상적으로 5분에 한 번씩 계속 촬영이 되고 있죠.
요거를 일단 끄고 각 다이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되는지 한번 좀 다 테스트를 해 봐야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테스트를 해 보면은 다이얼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뭐 에러 나는 거 없이 전체적으로 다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줌링을 작동했을 때도 문제없이 잘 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를 빼가지고 배터리 안에 이제 물이 들어갔나 이렇게 확인을 해 보면은 물기가 전혀 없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이전에 S1R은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렇게 S5 한 급이 낮은 이런 카메라인데도 불구하고 방진 방적은 충분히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 정도 비를 맞췄는데도 불구하고 문제가 없다면은 아마 웬만큼 비가 오는 상황에서 별다른 액세서리 없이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그러니까는 다큐멘터리 촬영이라든지 뭐 이런 것에서 이제 문제가 없다, 이렇게 저는 판단이 됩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본격적으로 사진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는 대로 야외에서 이렇게 촬영을 해 봤어요. 사진을 촬영하면서 보면은 이 자동 초점이 많이 문제가 있다고 그러는데 이게 콘트라스트 방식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얼굴 인식이라든지 사람 인식의 인공지능이 잘 작동하기 때문에 사진 촬영에서는 생각보다 빠릿빠릿한 이런 초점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สวัสดีค่ะ ชื่อมุกนะคะอายุ 22 ปี ตอนนี้อยู่ที่เชียงใหม่นะคะ ดีใจมากที่ได้ร่วมงานกับพี่กวางค่ะ เจอกันใหม่นะคะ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촬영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결과물을 보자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이렇게 촬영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왼쪽 위에 보시면은 이제 촬영 데이터 값이 나오죠. 참조하실 분은 이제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초점이 맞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샤프한 이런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 물론 이 2400만 화소대의 센서가 이제 아주 갈고 닦은 이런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 정도 수준을 보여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예제 같은 경우도 이제 콘트라스트가 상당히 높은, 그러니까는 밝은 부분 같은 경우에 생각보다 이제 좀 많이 날아간 요런 느낌의 사진인데도 완전히 흰색으로 떠버려 가지고 이게 계조가 무너졌다 이런 느낌은 크게 들진 않죠. 약간 이제 하이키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하지만은 나름 계조는 풍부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사진 같은 경우 조금 색깔을 다르게 이렇게 보정을 해 봤어요. 그래서 조금 더 이제 디테일이 살아있게 요런 느낌으로 이제 촬영을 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대로 이 사진에서는 크게 무리 없는 이런 촬영을 진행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델의 이제 풀 샷을 한번 촬영을 해 봤는데, 보시는 대로 굉장히 깔끔한 느낌으로 이렇게 이제 촬영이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약간의 인공 조명을 추가를 해가지고 촬영을 진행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보시는 대로 2400만 화소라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살짝 아쉽지만은 가로 6000 픽셀에 세로 4000 픽셀이니까 픽셀로 보자면은 일반적인 사용에서 그렇게까지 모자란 정도는 아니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완전히 보정을 하지 않은 원본인데, 이 원본 상태에서도 보시면은 계조 표현이라든지 뭐 이렇게 어둠 속에 있는 디테일 묘사 같은 거는 굉장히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지금 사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 인물 사진에 맞도록 이렇게 이제 색감이라든지 명도를 보정한 느낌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완전히 역광을 연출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촬영을 해 봤습니다. 보시면은 이 머리카락에서 이렇게 반사되는 이런 빛들이라든지 전체적인 어떤 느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묘사가 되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또 halation을 사진 프레임 안에 이제 집어넣어 가지고 이런 식의 느낌의 표현을 했을 때도 충분히 어떤 이 계조가 무너진다든지 디지털 에러 같은 artificial effect가 이제 전혀 보이지 않게 충실한 센서의 묘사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사진의 색감이라든지 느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자유롭게 이렇게 보정을 하기 위해서는 좋은 품질의 RAW 파일이 필요한데, 좋은 품질의 RAW 파일이라는 게 뭐냐 이러면은 데이터량이 풍부한 그런 RAW 파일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루믹스 S5 같은 경우에는 이제 14비트 RAW가 이제 지원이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E급의 바디에 비해 가지고는 굉장히 풍부한 계조를 가지는 그런 RAW 파일을 저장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장소를 좀 옮겨가지고 이미 깜깜한 저녁이 되었죠. 저녁이 되었는데, 요런 느낌의 이제 촬영을 시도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는 대로 촬영 데이터가, 이제 ISO가 이제 좀 올라갔죠. ISO가 이제 100에서 200 정도로 올라갔는데, 요런 느낌으로 충분히 보정이 가능하고, 물론 200 정도이기 때문에 뒤에 보이시는 대로 뭐 그레인, 그러니까는 노이즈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이제 매끈하게 이렇게 표현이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 S5를 사용할 때 이 파나소닉에서 제가 봤을 때 가장 잘 만든 렌즈죠. 50mm 1.4 렌즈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은 이 L mount를 사용하는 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색 보정이 많이 들어간 그런 느낌의 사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색 보정이 어색하게 된다든지 뭔가 인공적인 느낌이 팍팍 난다기보다는 생각보다 굉장히 예쁘게 컬러 그레이딩이 먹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내부의 손떨방이 생각보다 잘 작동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굉장히 클로즈업한 이런 portrait 사진인데 50분의 1초로 촬영이 됐죠. 이런 경우에서도 이렇게 모션 블러, 이렇게 손이 떨려가지고 일어나는 모션 블러가 사진에서 그렇게까지는 많이 관찰되지 않는다. 이런 걸 보면은 손떨방 역시 잘 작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이나믹 레인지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이렇게 콘트라스트가 굉장히 강하죠. 이런 굉장히 강한 환경인데 보시면은 암부의 복원 능력은 굉장히 훌륭하다. 거의 top class급 암부 복원 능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명부 역시 완전히 데이터가 날아간 그런 구간이 거의 찾아볼 수 없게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 이제 데이터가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나중에 이 이미지를 살릴 수 있을 정도의 충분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5 스탑 정도의 노출 차이를 보자면은 생각보다 이게 계조 표현 능력이 상당히 뛰어난 그런 RAW 파일을 만들어 놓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초고 ISO에서 어떤 느낌인지, 노이즈가 얼마나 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대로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ISO 16,000에서 촬영된 사진이에요. 지금 제가 이제 색깔 보정을 굉장히 강하게 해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살릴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한 거고, 만약에 원본을 보자면은 이런 느낌인데 노출값을 높여서 이렇게 보면은 노이즈는 한 요 정도 보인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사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확대해 보면은 노이즈는 이 정도 수준인데 노이즈를 많이 감소시킨 상태예요. 원본을 보자면은 이런 느낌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이제 명확하게 보자면은 한 이런 느낌으로 노이즈가 들어간다. 지금 12,800 정도니까 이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보시는 사진도 이제 12,800인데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전 사진보다는 훨씬 더 빛이 풍부한 그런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같은 ISO라도 빛이 확실히 풍부해지면은 노이즈가 훨씬 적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것도 제가 이제 noise reduction을 많이 한 상태인데 원본을 noise reduction을 하지 않고 보자면은 한 요 정도 느낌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노이즈를 자세하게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특유의 이 노이즈 패턴이 나오죠. 이런 패턴 같은 경우에 카메라 제조사마다 다 다르지만은 지금 디지털 카메라에서는 모두 이런 패턴이 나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나마 노이즈 패턴이 그렇게 심한 거는 아니다. 이 정도일 경우에는 노이즈 패턴은 이런 느낌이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ISO가 한 만 정도만 되더라도 충분히 사용 가능할 정도의 노이즈를 보여주고 있다. 노이즈 억제 능력을 이 카메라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 카메라가 2400만 화소이기 때문에 각각 픽셀 사이즈가 다른 고해상도 바디에 비해서 크기 때문에 고 ISO에서 노이즈가 적은 그런 특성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같은 화소의 풀프레임 센서와 비교해서도 노이즈는 잘 잡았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동영상, 이 동영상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 레코딩 품질이 굉장히 좋다. 이 부분은 굉장히 놀라운 점이었습니다. 동영상 파일의 핸들링 능력을 보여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 더불어 가지고 50mm로 촬영하면서 이 카메라 센서 내부에 있는 손떨방을 사용했을 경우 생각보다 이 쓸만한 정도의 능력을 보여줬다. 이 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5스탑 손떨방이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잘 만든 손떨방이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특히 이렇게 짐벌에 얹어 가지고 이렇게 촬영했을 경우에는 훨씬 더 매끄러운 이런 촬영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 카메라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짐벌에 얹기에는 훨씬 유리한 측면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말씀드린 대로 이 동영상의 이제 퀄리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유튜브 화면 같은 경우에는 UHD 4K, 그러니까는 16:9 비율의 4K 화면인데 60프레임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지금 30프레임으로 유튜브에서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살짝 감안을 하시고, 그리고 유튜브에서 나가는 모든 영상은 420 8비트라는 것들 감안을 하시고 보셔야 된다. 요 점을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200Mbps라고 하는 이거보다 조금 더 저렴한 카메라에서는 이제 100Mbps까지만 지원을 하는데, 아무튼 200Mbps라고 하는 요즘 나온 이렇게 고급 바디에 비해서는 이 낮은 bitrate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훌륭한 영상의 품질을 보여준다. 그러니까는 영상의 때깔이 아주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럴 수 있는 이유가 일단 422 이 10비트로 레코딩이 가능하다. 이 점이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420 8비트만 하더라도 영상이 생각보다 이게 색 보정이라든지 이런 거 후반 작업에서 굉장히 힘든 경우가 많은데, 이 422 10비트만 하더라도 굉장히 이런 색 보정이 잘 먹는다. 거기에 더불어 가지고 이 파나소닉에서 제공하는 브이로그를 사용했을 경우 거의 로우 파일에, 그러니까는 거짓말을 좀 보태자면은 로우 파일을 만지는 듯한 그런 기분이 살짝 들 정도로 후반 작업에 색 그레이딩이 잘 먹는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이제 브이로그에 이제 필요한 LUT 파일, 그러니까 LUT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세트가 아주 찰떡궁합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다양하면서 굉장히 품질 저하 없이 이렇게 잘 먹는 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점들, 그러니까는 영상을 촬영해 가지고 색 보정이라든지 이런 후반 작업을 하는 이런 스타일의 영상을 촬영을 한다. 이런 경우에는 파나소닉 X5가 굉장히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4K, 그러니까 DCI 4K지만은 아무튼 이 4K에서 60프레임으로 내부 녹화가 된다. 이 점 같은 경우에는 테스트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요거는 422는 아니고 420 10비트로 최대 420 10비트로 녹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4K 정도 DCI 4K 포맷으로 이렇게 녹화가 됩니다. 그런데 이 모드를 사용했을 때 full frame을 사용할 수는 없고 이제 크롭이 된다. 그러니까 crop body의 센서 크기만 사용을 한다. 요 점이 가장 큰 단점인데, 물론 뭐 렌즈 교환식 카메라이기 때문에 렌즈를 바꿔주면은 이런 문제를 조금 더 해결을 할 수가 있지만은 아무튼 아쉬운 점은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요렇게 이제 60프레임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주로 유튜브라든지 이런 걸 촬영할 때 이제 슬로우 모션 효과를 놓고 싶다, 요런 경우에 이제 많이 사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60프레임이니까는 이제 20프레임 3분의 1 정도로 하면은 그렇게까지 눈에 거슬릴 정도로 어색한 그런 슬로우 모션이 아니라 나름 매끄럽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60프레임의 활용도가 많은 분들은 아마 꽤 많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이 60프레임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이 슬로우 모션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3분의 1, 그러니까는 초당 20프레임으로 사용했을 때는 약간 거친 느낌이 있지만은 절반, 그러니까는 초당 30프레임을 사용을 했을 경우에 생각보다 굉장히 매끄러운 이런 슬로우 모션 효과를 손쉽게 만들 수 있다. 이 점이 이 모드를 활용하는 가장 중요한 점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아무튼 420이기 때문에 이 컬러 그레이딩이 잘 먹지 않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다양한 느낌의 이런 색 보정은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아요. 역시 10비트라는 이 비트 심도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보정이 잘 먹는 거는 이 카메라가 굉장히 잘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상 끝에 예제 파일을 조금 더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붙여 놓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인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실사용을 쭉 해오면서 느꼈던 느낌을 전부 종합해서 말씀드리자면은, 가장 먼저 이 고가형 바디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고가형 바디에서 가지고 있었던 여러 가지 편리한 버튼들을 많이 삭제를 하지 않아 가지고 사용감이 굉장히 스피드하게 조작할 수 있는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만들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돌리는 다이얼도 앞뒤로 있으면서 뒤에 백 다이얼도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이 가능하다. 이 점 같은 경우에 바디 디자인에 생각보다 신경을 많이 쓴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물론 약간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은 동영상 녹화 버튼이 조금 애매한 위치에 있다. 이런 점 같은 경우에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지만은 셔터 버튼을 대신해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큰 문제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아쉬운 점으로는 저처럼 플래시를 많이 사용하는 이런 촬영이 많은 경우에 핫슈에 뭐를 이렇게 꼽으면은 이 constant mode라 그러죠. 이 LCD 화면이 실제 촬영되는 노출값을 그대로 반영해주는 그 기능이 없어지고, 이게 항상 자동 노출로 이렇게 프리뷰만 이 자동 노출로 보여주는데 그런 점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다음 펌웨어에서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 핫슈가 올라가더라도 내가 이 constant mode를 계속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처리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점은 조금 아쉬운 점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S1 시리즈와 다르게 조금 더 작은 크기와 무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휴대성 역시 좋다. 거기에 제가 하나 더 붙이자면은 이 파나소닉에서 만든 이 50mm f1.4 렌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제가 써본 50mm 중에서 50mm 매니아지만 50mm 중에서 가장 모든 게 완벽한 그런 50mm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최근에 나온 아주 그 1.2짜리 뭐 최고급 이런 렌즈는 나중에 써봐야지 알겠지만은 아무튼 이 파나소닉에서 나온 50mm는 물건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번들 세트에 들어있는 2060 렌즈인 같은 경우에 화각은 생각보다 굉장히 좋다. 2470보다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활용도가 높지 않을까 하는 정도로 2060 화각은 굉장히 좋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리개가 어두운 점은 아쉽다. 그렇지만 이 이미지는 나름 샤프하게 잘 나온다. 이렇게 간단하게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파나소닉에서 나온 루믹스 S5를 한번 리뷰해 봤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고요. 여러분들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읽어보고 답변 드릴 수 있는 거는 꼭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